얼방을 안정적으로 불러올 수가 있죠. 이렇게 되면 괜찮아요. 아직 할만해요. 할만해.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아, 씨발, 종말이가 아니야. 이러면 또 빅픽처를 또 만들어봐야죠. 또. 이거 엎드려거든요?
엎드려.
어차피 드로우가 필요해서 탈로스는 버려야 돼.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러면 얼방이 깨지는데, 아이씨. 타오, 이거 알렉을 저한테 써야겠어요. 얼회를 쓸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깨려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렇게 깰 수 있었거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굳이 내가 여기서 얼회를 썼다 해도 얼방이 안 깨지진 않았을 거예요. 지능, 얼회, 종말이, 이러면 얼창을 써야 되는데.
어쩌죠? 어떻게 한담?
아까 오라를 한 장 써가지고 오라를 쓸 수는 없어요. 그럼 얼창인데 욕심을 버립시다. 번뇌에 들어가야 돼요. 알렉 올해는 이기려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기서 만약에 이기려면 이게 일로 가야 돼. 아, 근데 그럴 수 없어.
여기서 종말이 안 나오란 법 있어요? 살려면 써야 돼. 살려면 써야 돼.
시간이 별로 없어요.
신성화 있으면 져요. 예. 신성화 있는 것 같은데. 오른쪽! 아, 나 이 덱 너무 싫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힘들어요, 덱이. 말리고스가 안 나오면 결국 죽도 밥도 안 되는 덱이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경우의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의 경우의 수는 하나밖에 없는데 내가 쓸 수 있는 카드도 너무 한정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힘든 거예요. 미나미 코토리 이걸 또 폭도가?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저거 러브라이브 맞죠?
후회하게 해드리죠.
용서할 수 없어요. 그래서 말리냉법은 굉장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썩 좋은 덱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아, 너무 힘들어. 근데 손이 좀 잘 안 풀린 것도 있어요, 근데.
엘룸께서 제 창을 인도하십니다.
뭐지 이거? 써야 돼요. 예, 안 쓸 수 없어요.
그냥 법사랑 말리고스가 안 맞아요. 법사랑 말리고스가 안 맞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말리고스를 굳이 쓰고 싶으면은 말리 흑마 쪽이 더 좋아요. 흑마가 말리고스 덱을 쓰기가 편한 게 뭐냐면 영불 건폭이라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물론 어라 얼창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그 용 시너지 이런 것도 되게 좋거든요.
엘로하께서 제 창을 인도하십니다.
흑마가 쓸 수 있는 그런 3, 3. 만약에 얘가 이걸 잡으려고 이거를 후리면은 다음 턴에 동전 눈보라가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본체 안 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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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면 약간 지금 어그로 드루이드 같거든요. 숲수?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약간 어그로 드루이드 같아요. 예. 굳이 이걸 안 잡겠죠? 눈보라 씁시다. 이렇게 영능 써도 되고 이거 나가도 되고 얼보 영능이 좋겠죠 지금은? 어쨌든 불기둥도 있으니까 어그로 덱 같거든요? 스틸라그 퓨진 쓰는 말리 흑마 덱요? 그런 덱도 있어요? 생전 듣도 보도 못한 덱인데? 말리 흑마에 누가 스틸라그 퓨진을 써요? 리노 덱이지 그거는. 말리고스를 쓰는 리노 흑마가 스틸라그 퓨진을 쓰는 덱은 있어요. 근데 말리 흑마, 일반적인 말리 흑마가 리노를 안 쓰는 말리 흑마가 스틸라그 퓨진을 쓰는 덱은 없어요. 얘는 카드가 없나? 스틸라그 퓨진으로 침묵 빼고 말리 던지는 덱 아니라고요? 그런 덱 없어요. 제가 단언할 수 있는데 그런 덱은 없어요. 그러니까 리노 덱에 말리고스를 같이 쓰는 덱은 있어요. 근데 그냥 순수 말리고스 덱에 스틸라그 퓨진을 안 써요. 보통 용 흑마랑 같이 조합돼서 쓰지, 말리고스 흑마는.
어쩌죠? 어떻게 한다?
푸진이가 여기서 불기동을 썼어요. 그리고 말리 리노 흑마는 스틸라그 퓨전을 침묵 빼기용으로 쓰는 게 아니고 스틸라그 퓨전으로 필드 싸움을 해가지고 그 필드 싸움을 해서 체력을 깎아놓은 다음에 말리고스로 마무리를 하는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말리고스는 약간 피니시용인데 그 덱이 생각보다 말리고스가 잘 안 나와요.
이러면 어떨까?
보통 말리고스가 나오기 전에 게임이 끝나요. 그래서 그 덱도 저는 별로 좋다고 생각 안 해요. 그럴 거면 말리고스 말고 딴 걸 넣지. 한 20판 해야 한 판 캐리하는 정도?
어디를 공격할 거야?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불기동 아주 쓰기 좋게 만들어주네요.
시간은 기다리지 않는.
돌진이냐? 양아치 봐. 양아치 봐. 돌진 멧돼지 나오자마자 야포 쓰는 거 봐봐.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어그로 덱 같아요, 그냥. 느낌이 그래요. 어그로 덱 같아요. 자군야포를 쓰려고 이 지랄을 했던 건 아닌 것 같은데? 정자를 안 썼기 때문에 어그로 덱 맞죠?
오늘 밤에도 먹잇감을
자군야포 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자군야포면 죽어요. 근데 야포를 한 장 썼는데 또 있을까? 이거를 돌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혹시 이걸 돌렸는데 자군야포가 나올까봐. 얘를 죽여야 되는데? 얼방을 좀 깔아놔야 좀 안심이 될 것 같은데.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려.
이러면 안 죽어요. 자군야포라도. 어그로 덱에 발드 들어가요. 어그로 덱이 발드를 안 쓰는 덱이 어딨어요. 돌진은 돌진용으로 쓰는데 보통. 좀 괜히 생각한 걸 수도 있어요. 야포를 한 장 썼기 때문에 자군야포를 배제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자군야포가 손에 있기 때문에 야포를 한 장 썼을 수도 있어요.
이러면 어떨까?
킬각을 잡으려고. 지금 이거 세 장이 계속 안 움직이거든요. 지금 이거 세 장이 아까부터 계속 안 움직여요. 이거 세 장이. 지금 그래서 경계를 하고 있어요. 지금.
어디 아파. 내가 만져줄게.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져.
마음이 부드럽게 만들게.
어라 연구 얼창, 칼로스 어라 연구 얼창, 알렉스트라자가 손에 잡히면은 킬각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번 턴에 자군야포를 안 맞아서 얼방이 안 깨진다면 잡으려고 할 거거든요. 얼방을 못 깰 것 같으면
이러면 어떨까?
자군 나왔고 손 한 장 있었죠? 맞죠? 자군 야포 맞죠 이거? 씨불 3 4 4 두 개 빼려면 본체를 쳐야 되는데 4 4 이거 두 개로 박는다고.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야포가 다 빠졌고 이렇게 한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을 거예요. 손에 자군이 있을 거예요. 손에 자군이 무조건 있어요. 내가 이기려면 말리고스가 안 나왔단 말이야. 내가 이기려면 여기서 얼방이 안 깨져야 돼. 이기려면 내가 말리고스만 찾으면 되는데?
시간이 별로 없어.
만약에 혹시나 자군이 빠지면은 그래도 저 어그로 드루이드한테는 돌진이 너무 많다. 발드도 있고 아까 송곳니 드루이드도 있고 휘둘도 있고. 이러면 알렉을 본체에 써야 돼요.
어떻게?
휘둘 맞았고 한 장 더? 저거 잡으려고 할 거거든요.
이거 잡으려고 할 거예요, 이거를. 지절. 얼화 나오나? 얼회 나오나? 아,
나는 생명으로 희망을 불러온다.
이기려면 써야 돼. 탈진이 다가오니까 돌진 하나 빠졌고 정자 빠졌고 발드 빠졌죠? 노음 2개 빠졌고 살포 빠졌거든요? 이러면 본체로 들어올 수 있는 데미지가 얼마 안 돼. 생각보다 얼마 안 돼. 이거는 탈진까지 좀 가볼 수 있을 것 같아. 점쟁이도 있고. 야포를 다 썼기 때문에 자군이 나온다고 하는데 안 죽거든요. 아까 안 움직이던 두 장 중에 한 장에 자군이 있었죠? 이거 잡을 거예요 아마. 단검이 한 발이라도 맞추면. 그래야 자기가 이거거든요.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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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지. 뭘 고민해. 지금 남은 게 말리고스가 있고, 말리고스에 힐봇 한 장 있을 거고, 어라 얼창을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누구도 카드가 거의 없다.
아, 생각 잘못했다. 이거 마지막에 썼어야 되는데. 아, 이거 저 드로우를 안 줄 수 있었는데. 그냥 터뜨릴 수 있었는데.
카드가 없다.
아, 생각을 잘못했네. 아, 생각을 잘못해서 저 카드를 한 장 안 줄, 두 장을 안 줄 수가 있었는데. 만약에 숲수 같은 게 있으면 안 되는데. 아, 실수했어요. 저 두 장을 안 줄 수 있었거든요. 근데 25 다음에 2딜 들어오고, 6딜, 9딜, 10딜, 9딜, 19딜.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19딜에 플러스 2딜, 19딜에 플러스 2딜, 21딜, 21, 21이고, 자군야포가 없으니까 발드도 죽었고 성군의 드루이드도 죽었기 때문에 살프도 죽었고 13 데미지를 한 번에 줄 수 있는 수단이 없을 거예요.
어떻게 할까?
휘둘러치기 한 장 있을 수 있고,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휘둘러치기 있죠?
난 마법의 정수다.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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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그러고 보니까 얘는 안 죽였구나.
네가 보인다.
상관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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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없어. 어차피 상대 탈진이잖아. 더 이상 카드가 없잖아요. 그러면 굳이 내가 마법으로 얘를 안 죽여도 되잖아. 카드가 없잖아. 나는 8대 맞아야 되는데. 와, 진짜 게임 이기기 너무 힘들다 이거.
카드가 없어요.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게. 완전 어거지로, 이것도 이기는 것도 완전 어거지로 이기네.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이긴 것도 완전 순 어거지로 이겼어요. 말리고스를 쓰는 것도 아니고 말리냉법인데 탈진으로 이겼죠? 이 탈진법사네요 결국에는. 원래 드루이드랑 하는 게 힘든데 어그로 드루이드는 그렇게까지 막 힘들고 그러진 않는데, 하여튼 그래요. 잘 보셨죠? 말리냉법이 일반적인 냉법보다 그렇게 막 썩 좋지 않다는 걸 여러분들은 보셨을 거라고 믿어요. 예, 생각보다 그렇게 안 좋아요. 일단 신입빛 점쟁이 두 장을 빼고 고통의 수행사제를 넣는 것도 생각을 좀 해봄직하지 않나 싶어요. 조금 이제 굴려봤을 때 느낀 점은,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네요.
근데 말리 냉법을 굳이 해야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냥 냉법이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예, 들어가세요. 예. 맞아요. 일반 냉법이었으면 금방 끝났을 거예요. 그 할배 나서 신음소리 몇 번 내주고 끝냈을 거거든요. 불작이요? 저는 불작도 그렇게 그러니까 불작을 쓸 거면 일반적인 냉기법사에서는 좀 생각할 만해요. 근데 막 말리 냉법이나 리노 냉법도 좀 생각해 볼 만하다. 근데 말리 냉법에서는 좀 아닌 것 같아요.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리 냉법을 하시겠다는 허황된 꿈을 하루 다르게 버리시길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할아버지, 아니, 또 말 이쁘게 하라고 또 쿠사리 먹을 거야. 우리 할아버지를 쓰세요. 저는 할아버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이 애완동물 용새끼보다, 이 애완동물보다 얘보다 우리 할아버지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말리고스 냉기법사, 여러분 꼭 하고 싶으시면 제가 말리진 않겠지만 정말 정말 내가 이거는 내 할아버지가 없어서 말리고스 없어요. 말리고스밖에 없어요. 말리고스밖에 없는데 어떡하죠? 저는 안토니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리고스를 가세요. 가시고 할아버지를 만드세요. 내가 냉법에 목숨을 걸겠다. 내 한 몸 냉기법사에. 약간 요런 느낌이면 굳이 없는 할아버지 그리워하지 마시고, 예, 말리고스, 아니 말리고스 굳이 있는 말리고스 이거 굳이 말리고스를 쓰고 싶다. 그러면 도적이나 흑마법사를 하세요. 법사랑은 안 맞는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요. 굳이 써야겠다. 굳이. 하지만 그렇게까지 쓰고 싶지 않아. 내가 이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말리법사가, 아 그래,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냉기법사보다 안 좋구나. 그러면 말리고스를 갈아야지. 갈고 난 다음에 우리 할아버지를 영접하세요. 예, 할아버지가 좋습니다. 할아버지가 좋아요. 예. 드릴 말씀은 그거밖에 없네요. 예, 할아버지를 얼른 잡으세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가 아니고 이 말리고스 냉기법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예, 굉장히 기네요, 오늘.